네, 안녕하세요. 준형제티비의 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음, 오늘은 이천이십 년 말이라서, 어, 이천이십 년 말이 되니까 이제 방소개를 하려고 해요. 그래, 그러고 또 제가 오늘 새로 생긴 작업실, 유튜브 편집하고 뭐 게임하고 하는 그런, 어, 곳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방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음, 먼저 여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여기는, 음, 이거는 그냥 빈 가방인데, 이거는 이모, 이모한테 받은 가방이에요. 그리고 또 이 탭은 제가 옛날에 쓰던 탭인데, 어, 지금은 바로 이 탭으로 바꿨답니다. 근데 이 탭으로 저는, 음, 주로 뭐 숙제를 할 때 쓰거나 뭐 유튜브를 볼 때 쓰는 그런 용도, 또 유튜브를 또 편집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음, 먼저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이거는, 이거는 제가, 어, 학교 동아리 시간에, 어, 옛날에 했던 레고들을 모아놓은 곳이고, 여기는 그냥 잡동사니들을 <laughs> 그냥 모아두는 곳이야. 그 다음에 이거는 마리오 보드게임이고, 이거는 필통꽂이 이렇게 많이 놔뒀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 그냥, 그냥 다 쓴 책들이나 바둑판 이런 것들 놔뒀고, 어, 이제 여기 책장을 소개할 건데, 맨 위에 이거는 학교에서, 어, 몇, 한, 한두 달 전에 만들었던 거고요. 이거는 그냥 박스를 그냥 박스가 멋있어서 그냥 보관하고 있고요. 이거는 베트남에 가서 제가 저, 어, 영상을 올렸던 베트남에 가서 산 fidget spinner. 그 다음에 이거는 충전기, 이거는 아이스크림 지우개. 동생이 워낙 이렇게, 어, 그냥 좋아하고 그냥 모양 예뻐하니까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음, 동생이 읽을 그런, 음, 그냥 애니메이션 세계 명작들. 그 다음에 이 층에는 여기 학교 교과서하고 그냥 책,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들이나 뭐 독서논술학원에서 읽을 책. 그러고 여기는 여기도 동생 책이고요. 여기까지는 동생 책이고요. 여기는, 어, 여기에, 어, 나온 교과서가 사이즈가 안 맞아서 밑에다 놔둔 그런 것도 있어요.
자, 어, 여기는 뭐 위엔 돼지저금통이 있고요. 이건 연필 깎기, 그 다음에 이거는 제주도 가서 산 음, 현무암으로 만든 돼지, 그 다음에 뭐 여긴 큐브도 있고, 뭐 학교에서 만든 보적, 아, 한 보석 십자수도 있고, 이것도 학교에서 한 거 아직도 다 가지고 있고요. 음, 이거 뭐 여기 보드게임들이 이렇게 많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요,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책들을 모아놨는데요. 이런 거는 뭐 손소독제, 어, 뭐 이거는 애니멀 카이저라고 동생이 좋아하는 거고요. 이것도 학교에서 역시 받은 거고요. 이건 옛날에 어, 한 일, 다, 여섯 살쯤에 엄마한테 받은 그거고, 이거는 어, 괌에 가서 찍은 가족 사진이에요. 또, 어, 또 여기 이런 데 보면은 다 제가 옛날에 읽었던 책들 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옛날에, 어, 옛날에 유치원 시절 때 파일, 이거는 뭐 삼국지 이런 것들이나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책들만 여기다 이렇게 놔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요. 자, 이제는 제가 마지막으로 설명해드릴 건데 바로 제 침대입니다. 요즘은 제 침대에서 많이 자기도 하고, 어, 이렇게 자기도 하는데요. 먼저 보여드리자면요. 음, 이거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베개인데, 기절 베개라고. <laughs> 그 다음에 이건요, 제가 코스트코에 가서 이만 원을 주고 산 엘에이 다저스예요. 엘에이 다저스 베개인데요. 이것도 엄청나게 편하네요. 그 다음에 이건요, 제가 옛날에 한 여덟 살 땐가? 일곱 살 땐가 어쨌든 그때 산 이불이에요. 이 침대도 그때 샀어요. 근데 이 이불은 <laughs> 또봇인데 제가 그때 또봇을 좋아해가지고 아직 바꾸지를 않아서 그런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제 방은 다 소개를 드렸는데요. 어, 그 다음엔 이제 작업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제 작업실인데요. 어, 먼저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게이밍 체어가 들어가 있는데, 있는데요. 이 게이밍 체어는 제가 원래 제 방에다 놔뒀다가 작업실에 새로 생기게 되면서 여기 다시 옮겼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는, 어, 먼저 밑에 보시면은 장패드가 있어요. 이 장패드는요, 컴퓨터를 사게 되면서 같이 서비스로 준 장패드입니다. 그 다음에, 어, 이거는 마우스인데요. 이거는 그립감이 편하고요. 어, 역시 좌클릭, 우클릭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스크롤, 부드러워요, 스크롤이. 그 다음에 이거를 누르면은 약간 이렇게 걸리는 느낌이 있고, 이거를 풀으면은 쭉 돌아가는 그런, 돌아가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키보드가 있어요. 이 키보드는요, 카일 강축 백사 키 키보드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선 엘이디, 엘이디가 나가지고 누를 때마다 타자감이 좋아요. 보세요.
이게 청키라서 이렇게 좋은 소리가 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은 모니터가 있어요. 이 모니터는 이십칠 인치 모니터고요. 어, 여기에는 어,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가지고 따로 헤드셋이 필요는 없어요. 여기 보시면은 얇고, 여기 옆이 얇고 제가 원하는, 좋아하는, 주로 좋아하는 색인 빨간색으로 이렇게 테두리가 되어 있고요. 이거는요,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은 어, 웹캠이에요. 이 웹캠에는요, 여기 보시면은 조그만하게 구멍이 두 개가 보일 거, 어, 여기 보일 거예요. 이거 여기에서 마이크가 소리가 나고요. 아, 마이크 소리가 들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캠을 이렇게 덮, 이렇게 덮었다 뗐다 할 수 있는 그런 용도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부착하는 방법은 그냥 여기 이렇게 옆에 이렇게 보시면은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떼, 이렇게 뗄 수 있어요. 그리고 붙일 때는 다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키면은 안 흔들려요. 이렇게 해서 제가 위, 윗부분에 있는 거는 다 설명드렸는데요. 아, 맞다. 이걸 설명 안 드렸네요. 이거는 제가 이모네 집 가서 이모가 준, 어, 파일럿 곰돌이에요. 이게 자켓을 벗었다, 어, 이렇게 입었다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유에스비. 그 다음에 이거는 핀마이크. 제가 이거를 유튜브 영상에서 한번 찍었는데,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음, 여섯 키짜리 해커. 이거를, 이게 해커에서 나온 제품이어서 이걸 해커에서 받은 제품에서, 음, 그냥, 그냥 기본 그냥 엔터나 백스킵이나 컨트롤이나 스페이스 이런 이에스씨 이런 것들을 주로 컬러풀, 어, 어, 포인트 키캡이고요. 그 다음에 밑에를 보시면 바로 주인공, 어, 컴퓨터 본체가 있어요. 이 컴퓨터를 옆에서 보실게요. 그러면요, 어, 이렇게 자세하게 보시면요, 제가 자세하게 보이지가 않으니까 먼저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보세요. 이렇게 여기서는요 빨간색이 돌아가고요. 이렇게 컬러풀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서는 이제 팬이 총 네 개가 여기 돌아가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요, 여기에는 뭐 알티엑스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조립형이어서 여러 가지가 돌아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글, 이렇게 겉에가 유리라서 안, 내부가 다 보이니까, 어, 이쁘고 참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만 봐도 참 멋있고 이쁘지 않나요?
자, 여기 켜진 화면을 봤을 때 맨 처음에 그냥 휴지통 있고 뭐 마이크로소프트 있고 그냥 여기 따로 다운받은 그런 것도 있고, 곰믹스는 제가 사용하는 앱이에요. 그 다음에 줌은 제가 학교를 하면서 사용되는 앱이고, 로블록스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어, 어 제가 어, 요즘 어, 사용하는 게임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틈나면은 이렇게 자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방과 제 작업실을 소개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음, 저의 작업실과 어, 방 공개하는 영상이 재밌었으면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